배꼽손! 안녕하세요. 말랑닥터 김영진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우리 아이를 키우고 있으신 엄마 아빠들 치킨 좋아하시죠? 이제 거의 한국인의 소울푸드 같은 느낌인데 이 맛있는 치킨을 우리 아이한테도 먹여보고 싶은데 아이한테는 치킨을 언제쯤부터 먹여도 괜찮을까요? 한번 의학적으로 얘기를 해볼까요? 제가 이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자료들을 좀 찾아보다가 우연히 발견한 건데, 몇 달 전 가장 보통의 가족이라는 JTBC 프로그램에서 안소미님이라는 분께서 이제 아이한테 19개월짜리 아이한테 치킨을 준 게 좀 논란이 됐었나 봐요. 논란 자체는 사실 관심이 없는데 거기서 확실히 확인할 수 있었던 거는 그런 애들한테 치킨을 주면 먹어요. 19개월? 그거보다 더 어린 애들도 먹을걸요? 처음 느껴보는 맛의 신세계일 텐데, 치킨의 메인 재료가 기본적으로 닭고기, 밀가루, 튀김용 기름, 그리고 소금을 포함한 조미료 이렇게일 텐데 하나씩 한번 뜯어보자고요. 우리 아이들 처음 키우시면서 이제 이유식을 처음 해보시면은 이런저런 자료들을 찾아보실 거예요. 이유식 어떻게 하면 되는지. 보통 4에서 6개월쯤 이유식을 시작하게 될 테고 한 12개월쯤 되면 유아식이나 아니면 밥 이런 걸로 넘어가시게 되겠지요. 이런 자료들을 찾아보시면 일단 첫 번째, 닭고기는 6개월부터 먹여도 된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두 번째, 밀가루는 언제부터 먹일 수 있을까요? 일단 우리나라는 아직까지는 어쨌거나 쌀이 주식이니까 이거는 미리 주식인 나라의 자료를 참고하는 게 좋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외국에서는 이유식 시작할 때 쌀미음 대신 이유식용 시리얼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외국에서도 초기나 중기 이유식 때까지는 고운 하얀 밀가루는 안 된다고 하고 통밀 같은 거친 밀가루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소화가 되는 데 있어서 이 두 개가 무슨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조금 다른가 봐요. 통밀이 조금 더 소화가 잘 되나 봅니다. 그리고 하얀 고운 밀가루로 만들어진 빵 같은 거는 조금씩 차이가 있긴 한데 대략 9개월 정도면 무리 없이 먹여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올리브 오일이라든지 코코넛 오일이라든지 이런 오일 종류들은 아이들 6개월 정도서부터 먹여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밀가루를 먹일 수 있는 9개월이 넘어가면 치킨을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집에서 간을 전혀 안 하고 깨끗하게 튀겨낸 치킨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합니다만 문제는 네 번째, 소금이에요. 12개월 이전에 아이들이 소금을 많이 먹게 되면 소금을 안 먹은 아이들에 비해서 실제로 혈압이 좀 높게 나타나요. 그리고 짠맛에도 예민해지고요. 아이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짠맛, 더 단맛, 더 자극적인 거 이런 것들만 얘네가 맛있다라고 느끼게 되는 거죠. 간이 없는 음식을 아예 거부하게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진짜 돌아오기 힘든 강을 건넌 거죠. 이런 이유에서 소아청소년과 의사들은 24개월이 될 때까지는 음식에 간을 전혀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권하고 있답니다. 사실 간을 전혀 하지 않아도 음식 자체가, 재료 자체가 가지고 있는 소금이 있어요. 닭고기, 시금치, 멸치 이런 것들은 사실상 천연 조미료의 느낌이죠.
그리고 24개월이 지나면 조금씩 간을 해볼 수 있는데 이것도 24개월 지나면 이제 간을 해라 이건 아니고 해볼 수 있다. 그리고 음식에 소금 간을 안 하고 아이가 잘 받아 먹는다고 하면은 초등학교 들어갈 때까지 간을 전혀 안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차피 나중에 라면 먹게 되면 소금 왕창왕창 먹게 돼요. 아무튼 다시 치킨 얘기로 돌아와서 후라이드 치킨을 한국에 전해준 미국에서는 12개월이 되면 아이들한테 치킨 너겟을 먹여볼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다만 주의사항으로 이거를 아이들한테 뭐 매일, 매주 이런 식으로 주는 게 아니고 어쩌다 한 번씩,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아이들이 밥을 너무너무 안 먹을 때 밥을 먹도록 유도하는 느낌으로 약간 필살기 정도의 느낌으로 사용하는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아니 대체 치킨이 얼마나 짠데? 겨우 요 정도 주는 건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또 이과 티내면서 계산 한번 해볼까요? 아이들이 6개월부터 먹을 수 있는 거버치킨 라이스 이유식에는 1회 분량에 46mg의 나트륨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시판하는 닭고기 완료기 이유식이나 유아식은 회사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10에서 15mg 정도. 그리고 치킨 너겟은 맥너겟 기준으로 치킨 너겟 한 조각에 80.5mg의 나트륨이 들어가 있고 하림 치킨 너겟 기준으로는 같은 무게만큼 먹는다 했을 때 65mg의 나트륨이 나옵니다. 유아식만 먹던 애들한테는 확실히 짜긴 하겠네요. 그러면 치킨은 어떨까요? 치킨 브랜드마다 좀 많이 다르긴 하지만 후라이드 한 마리를 먹으면 대략 마리당 2000mg 정도의 나트륨이 들어있어요. 한 마리가 보통 700g 정도 되니까 맥너겟 한 개 무게만큼이면은 45mg 정도의 나트륨이 들어가는군요. 물론 치킨 브랜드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대략 이렇습니다. 이 숫자만 보면은 아이들이 치킨 요만큼 먹을 때 섭취하는 소금의 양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는 않지만 소금 대부분이 껍질이 아니라 닭고기를 염지하는 데 쓰인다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더 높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드네요. 참고로 생후 12에서 24개월 아이들의 1일 나트륨 권장량은 700mg이고 36에서 60개월 아이들의 1일 나트륨 권장량은 900mg이에요. 그리고 짜파게티 한 봉지에는 1100mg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중간에 뭘 좀 빠뜨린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런 자료들을 토대로 결론을 한번 내려볼까요? 일단 12개월이 지나면은 치킨을 먹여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아이가 잘 먹는다고 엄마 아빠가 편하다고 이걸 계속 주지는 마세요. 그리고 버틸 수 있으면 24개월까지는 버텨보시고 더 버틸 수 있으면은 아이들이 유치원 졸업할 때쯤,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까지 버티다가 졸업기념, 입학기념으로 우리 치킨 한번 먹어볼까? 이렇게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어때요? 좀 도움이 되셨나요? 그러면 항상 건강한 육아하시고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